안녕하세요. 쉼터부입니다. 아, 쉼터가 생긴 지 몇 년 됐는지 아세요 혹시? 이천사 년 사월 이십삼일에 개원했습니다. 그래서 올 사월 이십삼일이면은 만 구 년이 돼요. 어, 주위에서 모두들 관심과 염려로 시작했는데 어, 오늘에 이르기까지는 정말 하나님의 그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 이천십삼 년도 사업계획을 어, 연중 행사와 구체적인 안건들을 세워봤습니다. 그런데 아, 좀 많은데 네, 그 중에서 조금 이렇게 추려서 중요한 거, 어, 몇 가지만 어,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서 어, 봉사자와 그 참가자들 연합 부모입니다. 일 년에 이제 그, 어, 분기별로 나눠서 한 일 년에 세 번이나 네 번 정도, 어, 야외를 나간다든가 아니면은 그 실내에서, 어, 연극을 하면서 이제 친목 부모인데, 아, 오, 육 년 전에 우리 참가자들과 봉사자들이 설악산을 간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너무 그 참가자들이 너무 기뻐하시고 또 회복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 아, 일 년에 한두 번씩 꼭 소풍을 갔습니다. 아, 뭐 아침 고요라든가 아니면 구리, 어, 코스모스 공원 아니면 태릉 수목원, 어, 그런 데 갔는데 금년에도 분기별로, 어, 좀 더, 어, 숫자를 늘려서 다채롭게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송년회 때에, 어, 많은 분들이 연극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또 저희들도, 어, 아, 이거는 정말 해마다 해야 되겠고 또 그 참가자분들이 너무 준비하시는데 열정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그런 행사를 좀 다양하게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퇴소자 관리. 어, 퇴소자 관리가 이제 오셨다가 가시는 분들이 이제 옛날로 돌아가시든가 아니면 악습으로 돌아가시는 경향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그 효율적으로 좀 관리하기 위해서 매달마다 일정한, 아, 날짜를 정해서 문자를 나-, 한다든가 아니면은 전화를 연락해서, 어, 그들의 영적인 상태나 아니면은, 어, 얼마나 그 힘들어하는가 그러한 모든 것들을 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맥, 맥을 놓지 않기 위해서 좀, 어, 관심을 갖고 다시 올 수 있도록 입소 내지 아니면은 이 개월에 한 번씩 프로그램 거기에 좀 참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주위 환경 조성 및 화단 가꾸기. 어, 작년에 조경을 해서 쉼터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 어, 박흥진 집사님과 이유 집사님이 많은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여름에도 정말 비가 많이 왔고 어, 더운 여름 날씨에도 어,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좀 더 화사한 조경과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봄, 여름, 가을을 연결해서 어, 화단의 다양한 꽃과 식물을 어, 볼 수 있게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봄에는 어, 집사님들의 관심과 또 협조 부탁드립니다. 어, 올해는 또 이렇게 어떤 그 참가자분의 그 도우심으로 어, 쉼터의 그 어, 쉼터 공원에를 나가보면은 그 운동기구를 열두 가지를 이렇게 어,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나가시면은 다양하게 근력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분들도 오셔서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아, 트럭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직 기도 중에 있고 어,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쉼터 홍보. 어, 쉼터 홍보가 그동안에 굉장히 이렇게 좀 어떻게 했으면 좀 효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전하고, 어, 그거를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는데 여지껏 그게 잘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태훈 군이 예, 그거를 요즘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유튜브에서 새로남 쉼터를 치면은 원장님, 사모님, 또 그동안의 참가자들 간증한 것과 특장 그런 것을 생생하게 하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저께 그걸 처음 봤는데 어우, 너무 아주 감격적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금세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위에 뭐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그 자리에서 그거를 볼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이러한 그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그 동영상을 많은 사람에게 알려서 더 이렇게 많은 영혼들이 쉼터에 오셔서 어, 회복되는 그러한 어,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또 어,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를 나눠봤어요. 근데 이제 어, 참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어, 우리나라에 요양원이 참 많잖아요. 많은데 어, 그 요양원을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이 가셔서 보면은 아니면 어떠한 요법이나 아니면 인간의 방법으로 어, 그거를 해보는 것이에요, 그들이. 그런데 그분들이 그거로 인해 가지고 회복이 되냐면은 더 좋지 않은 그러한 어, 결과를 가지고 와서 너무 안타까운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 쉼터만큼은 정말 말씀으로만 하기 때문에 쉼터에 대한 이미지가 많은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거기는 말씀이 살아있는 곳이다 그렇게 전해져 있기 때문에 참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정말 우리 봉사자들이나 우리 원장님, 사모님들이 정말 그들의 실질적인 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과 체험을 통해서 그 참가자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했을 때 정말 그들이 잘 받아들여서 흡수하고 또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그들이 쉼터에 와서 어, 새로운 삶이 바뀌어지는 것을 봤을 때, 아, 참 쉼터는 정말 우리들에게 구원을 이루어가는데 일부분을, 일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정말 우리 모두 우리 온 교인, 교인들이 참가를 해서 협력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게 했고 이제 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아주 쉼터가 아주 잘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우리 이제 쉼터의 그, 어, 주방이 참 문제였는데 주방에 이제 어쩌다 제가 이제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 봐요. 그러면은 우리 신정이 자매님, 이다연 자매님, 우리 염집사님 이렇게 세 분이 아무 말씀 없이 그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또 어떤 때 이렇게 문을 열고 보면은 그들이 기도로 시작을 하고 그 자체가 너무 은혜가 돼가지고 내가 왜 이래? 아, 정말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 가장 그 힘들게 쉼터에서 음, 힘들었던 부분이 그 주방이었는데 주방도 이제는 다 모든 것이 이렇게 순조롭게 해결이 돼서 참 감사합니다.
아멘.
또 이렇게 이제 음, 그동안 이제 참가자분들이 이렇게 많은 그 감사헌금을 올해는 해주셨어요. 특별 감사도 해주시고 어, 입원비로는 다 그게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많은 그 지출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감사헌금을 해주셔서 어, 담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이러한 일에 해서 선을 이루면은 우리 모두 이렇게 하늘 가는데 아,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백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아멘.
이 시대를 위한 현대 진리와 관련된 건강개혁 사업은 선을 이루는 능력이 된다. 이 사업은 복음의 오른팔이며 새로운 지역에 복음이 들어갈 문을 터주기도 한다. 아, 이제까지 해주셨던 것처럼 많은 기도와 관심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